한국 편의점들이 잰걸음으로 해외 진출에 나서고 있습니다. 이란과 베트남에 이어 최근 몽골에도 매장이 생겼다고 하는데요. 편의점 업계가 이제는 해외로 눈을 돌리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정치를 품격 있게 풀어드리는 정치클라쓰티비의 심상만입니다. 오늘은 한국의 편의점 업계가 K드라마에 힘입어 속속 해외 진출을 하고 있다는 소식과 한국의 패스트푸드점에만 있는 메뉴를 소개한 유튜버 방송의 해외 반응까지 소개하겠습니다. 편의점의 원조를 따지자면 일본일 것입니다. 한국의 편의점 초창기에는 거의 대부분의 브랜드가 일본 브랜드였고 일본과 한국의 편의점의 차이는 지금도 많이 있습니다. 그 차이점은 일본의 편의점들의 대부분은 주차장 시설을 가지고 있으며 일본인들이 외출 시 화장실을 갈 때 당연히 가는 곳이 편의점입니다. 모든 편의점에는 화장실이 있는 게 의무이며 일반인들이 눈치 보지 않고 편의점 화장실을 이용하는 것이 당연하게 생각합니다. 또 일본의 편의점은 즉석 조리 음식이 다양한 편이고 식품의 퀄리티도 거의 기성품에 가까워서 직장인들이나 학생들이 편의점에서 식사 메뉴를 고르는 것이 자연스럽습니다.
논란은 둘의 나이 차이가 너무 많이 난다는 거예요.
하지만 아직까지 한국의 편의점은 화장실이나 주차장을 갖추고 있는 곳이 고속도로 휴게소에 있는 편의점 정도일 것입니다. 그리고 예전보다 상품의 종류가 다양해졌지만 상품의 퀄리티를 보면 개선할 점이 많습니다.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제가 일본의 편의점을 십이라고 할 때 한국의 편의점은 팔 정도 쫓아갔다고 평가하고 싶습니다. 그렇지만 지리적이나 생활양식이 비슷한 동남아시아 시장에서 K드라마의 유행의 힘을 얻고 있으며 그 컨벤션 효과로 한국의 편의점들이 입점하고 있다는 좋은 소식이 있어 전해드립니다. 참고로 우리나라에는 GS25, CU, 세븐일레븐 등 여러 편의점이 있습니다. 한국기업평판연구소에서 지난 사월 편의점 브랜드 평판을 발표했습니다. 그 순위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 위 브랜드 평판 지수는 GS25, 이 위는 세븐일레븐, 삼 위는 CU가 기록했습니다. 이마트 이십사와 미니스톱은 사 위와 오 위를 지키고 있습니다. 다음은 기사 내용입니다. 편의점도 한류 열풍, 국내 편의점 업계 해외 진출 박차. 국내 편의점 업계가 해외 시장 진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국내 시장은 인구 천이백 명당 점포 한 개꼴로 경쟁이 심화돼 한류 열풍이 불고 있는 해외에서 성장 동력을 모색한다는 계획입니다.
유통업계에 따르면 씨유는 업계 최초로 말레이시아 시장에 진출합니다. 씨유를 운영하고 있는 비지에프 리테일은 말레이시아 업계 마이뉴스 홀딩스 자회사 마이씨유 리테일과 브랜드 라이센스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마이유스 홀딩스는 말레이시아 현지에서 지난 천구백구십육 년부터 로컬 편의점 마이유스닷컴을 운영하고 있는 편의점 전문 기업입니다. 이달 기준 현지에서 약 육백여 개 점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말레이시아의 편의점 시장에서 업계 이 위 규모입니다. 말레이시아의 CU 일 호점은 내년 상반기 내 오픈 예정입니다. 사업 원년인 내년 신규점 오십 곳을 시작으로 현지 업계 일 위를 목표로 향후 오 년 동안 오백 개가 넘는 규모로 운영 매장을 확충한다는 복안입니다. 앞서 씨유는 이천십팔 년 몽골에 진출해 백 호점까지 확장하며 현지 편의점 업계 일 위를 굳건히 지키고 있습니다. 씨유는 원활한 물류 공급에 의해 현재 물류센터를 짓는 등 투자를 아끼지 않고 몽골 내 리테일 업계에서 삼 위권 내 규모로 성장했습니다. 지에스이십오를 운영하는 지에스리테일도 최근 해외 시장 공략에 나섰습니다. 지난달 지에스리테일은 몽골 숑콜라이 그룹과 몽골 내 지에스이십오 편의점을 개설하는 내용의 제휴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지에스의 해외 시장 진출은 베트남에 이어 이번이 두 번째입니다. 양사는 내년 상반기 몽골 수도인 울란바토르에 지에스이십오 일 호점을 여는 것을 시작으로 내년에 총 오십 개 점포를 여는 것이 목표입니다. 지에스리테일은 우리 동네 딜리버리, 반값 택배 등 지에스이십오의 서비스도 몽골 현지에 맞는 형태로 개발해 적용할 계획입니다. 지에스이십오 몽골 진출은 베트남에 이은 두 번째 해외 시장 공략입니다. 지에스리테일은 지난해 베트남 호치민에 지에스이십오 일 호점을 오픈했고 현재 칠십여 개 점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베트남 지에스이십오는 오는 이천이십팔 년까지 베트남 전국에 이천 점포 이상의 지에스이십오를 전개해갈 방침입니다. 편의점 업계 관계자는 국내 편의점 시장은 경쟁이 치열해 해외 시장이 신성장 동력으로 여겨진다라며 해외에 한국형 편의점이 진출하는 사례는 계속 늘어나 해외 편의점 한류 열풍이 불 것으로 보인다고 설명했습니다. 다음 내용입니다. 주로 영어를 사용하며 글로벌 팬들을 대상으로 영상을 제작하는 한국계 미국인 유튜버가 한국 페스트점에만 있는 이색적인 메뉴를 먹으며 리뷰하는 영상을 올리는데 이 영상의 댓글 반응을 보겠습니다. 버거킹 기네스버거는 내 학창시절보다 더 까맣잖아 라니 넌 한국에서 가장 웃긴 놈이야. 우연히 싫어요를 누른 사람이 누구든지 간에 넌 실수하지 않았다고 확신해도 돼.
내가 한국 패스트푸드점에서 깨달은 점은 여타 어느 패스트푸드점 메뉴들보다 건강한 음식 같다는 거야. 저기서 햄버거를 먹으면 심장마비 올 것 같은 느낌은 안 들어. 한국의 헬스케어처럼 한국 패스트푸드가 미국 패스트보다 낫다니. 영상 초반에 버거킹에서 일 인석에 앉는 모습이 너무 좋았어. 사회적 거리두기 중 외부 활동은 많은 걱정을 불러일으키기 때문에 난 어딘가를 방문할 때 저런 예절이 당연시돼야 된다고 생각해. 나 역시 피클이 싫어서 쓰레기통에 바로 버리지. 이삭 토스트 리뷰도 부탁해. 세계 어디를 가도 맥도날드 프렌치 프라이는 다 똑같아. 그들은 같은 품질을 유지하기 위해 표준화하거든. 맥도날드 파이는 홍콩에도 있어. 한국에만 파는 게 아니야. 싱가포르에도 맘스터치가 있는데 엄청 맛있어. 밀리터리 버거 먹어보고 싶다. 미국 코카콜라가 좋다는 말은 질리지가 않아. 개인적으로 한국의 편의점은 완벽하진 않지만 현지화를 잘 시도하면 성공할 것이라 예상이 됩니다. 또 한류의 영향으로 편의점을 소재로 한 K드라마가 외국에 소개되며 한국의 편의점을 해외에 띄우는 한 가지 요소를 톡톡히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K드라마 한국 경제의 효자 역할을 잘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강화된 사회적 거리두기 꼭 실천합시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